자연이 알려주는 소중한 가치, 마을이 가르쳐주는 세상. 아이들의 상상을 마을이 품어 행복으로 키워내는 다양한 프로그램. 마을 속 배움을 통해 아이들은 당당한 주인으로 성장합니다. 사상다행복교육지구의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사상. 학교와 마을이 함께 만들어가는 경계 없는 배움의 사상. 교육 공동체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는 자생적 교육 생태계로의 비상. 소외와 차별 없는 다행복 교육이 실현된 일상. 사상만의 색깔로 지역다움을 실현하는 지역특화 교육 브랜드 구상. 가고 싶고 머물고 싶은 배움터. 사상다행복교육지구가 만들어갑니다.